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성령의 열매에 대하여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 안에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그 열매를 통해서 우리는 점점 성화되어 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열매의 모양은 다 다르지만 그 안에 흐르는 사상은 서로 연결되어 일관성이 있고 통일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또 그 아홉 가지 열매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맺어지는 열매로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있고, 그리고 이웃을 향한 열매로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이, 그리고 나를 향한 열매로 충성과 온유와 절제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주에 하나님에 대한 관계로 맺어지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을 살펴보았고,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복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사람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달라진다고 했습니까? 오래 참습니다. 자비가 있습니다. 양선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금 우리가 교독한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은 바로 그러한 사실에 바탕을 두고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성도들을 향하여 뭐라고 권면하십니까? 인내하고 참으라 라고 하십니다. 인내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농부가 열매를 얻기 위하여 씨를 뿌리고 기다리듯이 씨를 뿌릴 때는 땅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다리다 보면 그 땅에서 싹이 솟아나는 것을 보게 되고 그 연약한 싹에서 무슨 열매가 맺을 수 있겠나 생각이 되지만 어느새 그것이 자라서 때가 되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농부는 시간이 지나면 뿌린 씨에, 뿌린 씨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을 알기에 인내하고 기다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요즘 가끔 축구 경기를 봅니다. 월드컵 이후에 우리 한국 선수들이 나오는 게임을 주로 보고 있는데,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잘 아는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선수들, 여러 한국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중에 오늘 저는 라리가 마요르카에서 뛰고 있는 이강인 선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얼마 전 그 이강인 선수가 수비수 세 명을 한꺼번에 제치고 아주 어려운 지점에서 골을 성공시켰는데, 그래서 그것이 그 팀이 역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대팀이 우리 이강인 선수가 원래 소속되어 있었던 옛날 친정팀인 발렌시아입니다. 자기를 방출해버린 그 팀을 향해서 시원하게 복수하는 골을 이강인 선수가 넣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강인 선수는 골을 넣고도 기쁨의 세레머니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히려 자신의 팀의 선수들 그리고 팬들을 향하여 미안한 표정을 지으며 경기를 마치게 되었는데, 이 선수가 나중에 인터뷰하는 장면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발렌시아는 저에게 모든 것을 만들어준 팀입니다. 제가 성장한 팀이고 잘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있을 때 나를 지지해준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입니다. 제가 오늘 비록 골은 넣었지만 그동안 골을 넣으면서 느꼈던 감정 중 이렇게 이상한 감정이 드는 것은 처음입니다. 골을 넣었을 때 기쁨보다는 십 년 동안 이곳에 있으면서 지나간 추억들이 새삼스럽게 생각이 났습니다. 이 인터뷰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강인 선수는 발렌시아 팀에 있었을 때 그렇게 훌륭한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어려서 축구 유망주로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스페인에 갔지만 실제로 그곳에서 주전으로 오래 뛰지도 못했고 늘 벤치 신세를 면하지 못했습니다. 어쩌다 운이 좋아서 주전 선수로 뛰게 되어 나가면 정말 열심히 했고, 그런 가운데 교체되어 벤치로 돌아오게 되면 마음이 얼마나 슬픈지 눈물을 흘렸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결국 팀은 그 이강인 선수를 주전에서 제외시켰고 할 수 없이 새로운 팀인 지금의 마요르카로 떠나야만 했었습니다. 어쩌면 씁쓸한 기억의 팀이 바로 이 발렌시아 팀입니다. 그런데 그 팀을 이겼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이강인 선수가 하는 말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발렌시아는 내게 모든 것을 만들어준 팀입니다. 나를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팀입니다. 라고 말할 때 그 말의 의미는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십 년 동안 힘들었던 기억들, 뛰지 못해 울었던 기억들, 교체되어 벤치에 앉아서 흘렸던 그 눈물이 지금의 자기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 이강인 선수가 마요르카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귀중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지금 어떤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계십니까? 도대체 내게 왜 이런 문제가 있는지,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어려운 일이 생기는지 우리는 지금 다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의 인생의 많은 일들 가운데 그 어느 것도 결코 무의미한 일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 모든 일들을 마치 한 조각의 퍼즐을 맞추듯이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공이 성공뿐만 아니라 실패의 경험조차도, 아픔의 경험조차도 그 모든 것들이 다 합쳐져서 우리를 빚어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훌륭한 선수가 태어나기까지는 수많은 시련과 고난과 슬픔이 있었지만 참고 인내하는 가운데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강하게 먹고 참고 기다리는 것이 오늘 말씀처럼 인내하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농부가 참고 기다리게 되면 열매를 맺게 되듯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시고 그리고 우리 눈에 나오는 눈물들을 닦아주시고 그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우리가 수고하며 애쓴 그 선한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보상해 주실 그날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지금 우리 당장 악한 자가 승리하는 것 같기도 하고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는 것처럼 보이고 억울한 일이 계속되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면 우리에게 밝은 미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 마음 가운데 낙심이 생기고 두려운 마음이 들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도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농부의 인내를 배우다가 인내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공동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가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면 그때부터 누구를 원망하고 불평하며 불평하게 됩니다. 함께 힘을 모아도 힘든 가운데 있는, 있는데 서로 비난하면서 그러다 보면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되는 경우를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많이 봐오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사탄이 노리는 행위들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넘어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런 인내의 싸움은 나 혼자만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인내의 싸움은 지금까지 우리의 수많은 신앙의 선조들도 해왔던 것입니다. 그들이 믿음이 약해서 그 어려움을 견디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믿음으로 인내를 해왔기에 우리에게 좋은 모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선지자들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했던 그런 선지자들을 보고 우리가 모범으로 삼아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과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또 십일 절에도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고난하면 우리는 욥을 떠올리게 됩니다. 욥은 성경에서도 가장 많은 심한 고난을 받은 인물입니다. 그는 모든 재산을 잃어버렸고 자녀도 잃어버렸고 그리고 육신 가운데 완전히 망가져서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욥이 당한 그 엄청나고 힘들고 어려웠던 고난 가운데서도 욥은 인내했습니다. 참고 힘들게 살아왔던 그 믿음이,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셨습니까? 욥에게 모든 것을 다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울부짖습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나아오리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올 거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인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해 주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이 우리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지금도 빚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우리 자비와 양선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좋은 세상입니다. 그런데 그 좋은 세상에 될 수 있는 조건은 그 세상에는 정의가 있어야 합니다. 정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비가 함께 있어야 아름다운 세상이 됩니다. 정의가 없어서는 안 되지만 자비가 없으면 메마른 사회가 됩니다. 그러므로 정의가 있으면서도 자비가 있는 사회가 좋은 사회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또 예수님께서는 강도 만난 자를 도와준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사람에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자비를 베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비가 있는 사람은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사람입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성령이 충만해져서 성령의 열매인 자비와 양선의 열매가 많이 맺어지기를 바랍니다. 자비라는 말은 다른 사람들에게 기꺼이 봉사하려는 마음이고, 양선은 선한 성품과 행동을 의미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의 열매인 자비와 양선의 열매가 나타나서 자발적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하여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을 나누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령이 아닌 육체의 소욕으로 살아가는 길은 정말 쉽습니다. 그냥 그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그 길은 넓고 아주 쉬운 길입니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살아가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성령을 따르는 믿음의 길은 어떻습니까? 그 길은 십자가의 길이고 어려운 길입니다. 고난을 당해도 원수를 갚을 수가 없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해도 원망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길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의 길을 우리가 참고 인내하며 승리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내를 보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믿음을 지키는 자들 가운데 생명의 면류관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남을 바라보는 눈이 다릅니다. 자비와 긍휼이 가득하고 그런 눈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성령의 열매를 따라 우리들 삶 속에 자연스럽게 맺어지게 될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고 주를 믿는 믿음이 더해갈수록 인생의 약함과 허물을 향한 자비의 눈, 따뜻한 사랑의 눈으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축구 이야기 한 김에 한 선수를 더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 브라질에 있는 어느 한 가족이 트위터에 사진 한 장을 올립니다. 그 사진은 바로 텅텅 빈 냉장고 모습입니다. 이 사진이 의미하는 것은 먹을 것이 없어 배가 고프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당시 브라질의 경제난을 잘 알 수 있는 어두운 단면입니다.
그런데 다음날 새로운 사진을 하나 업로드하는데 먹을 것이 가득한 생필품이 가득한 사진과 감사의 메시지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제공한 사람에게 감사의 편지를 올린 것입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브라질의 대표 선수 히살리송입니다. 비록 그에게 직접 전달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가족에 의해서 이 선행이 온 세상에 전해졌습니다. 그들이 받은 건 단지 아이들이 당장 배고픔을 면할 수 있는 식량이 아니었습니다. 축구의 나라 브라질에서 자국의 슈퍼스타가 가난한 사람들을 지켜보고 있다는 그 사랑의 온기가 있었습니다. 빈민가에서 태어난 히살리송은 주변에 늘 갱들이 가득했고 그의 친구들은 감옥을 가거나 아예 죽음을 당했다고 합니다. 냉장고가 텅텅 비었던 이 일은 바로 이 히살리송도 직접 유년 시절에 겪었던 일입니다. 태어나자마자 가난한 집안의 부모는 아이들을 먹일 수가 없었고, 그러나 대신에 사랑을 주고 희망을 심어주었다고 합니다. 그의 삼촌은 어린 그에게 이피엘 축구 경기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어린 히살리송은 본능적으로 주변에서 마약을 파는 것보다 이피엘에서 축구 선수로 성공해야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마음속에 그것을 꿈꾸었다고 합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연습하고 연습을 해서 브라질의 유소년 축구 선수가 되었고, 그 후에는 브라질 대표 선수가 되었고, 지금은 우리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 구단에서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에 나이키라고 하는 좋은 컴퍼니에서 히살리송에게 스폰서가 되어서 아주 좋은 의류와 축구 소품들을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너무 좋아서 환호하는 가운데 이 히살리송은 말없이 그 자리를 피했고 거리의 노숙자에게 자기가 입던 옷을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 어린 열세 살 먹은 소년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이 이야기를 듣고 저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새 옷을 받는 기쁨에 앞서서 자기가 입던 옷을 노숙자에게 나눠주는 이 십 대 소년이 세상에 어디 더 있겠습니까? 이제 히살리송은 가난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부와 명예를 가진 사람이고 지금 팀 내에서 가장 많은 액수를 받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는 코로나 위기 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여전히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 알게 모르게 많은 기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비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선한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고자 하는 선한 마음입니다. 이런 자비가 있으면 양선이 따라오게 됩니다. 양선이라고 하는 것은 자비와 비슷한 이야기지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좋은 선행입니다. 사람들의 한계와 약함을 이해하는 눈으로 바라보게 되고 긍휼히 여기면서 자기 것으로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이 곧 양선이고 좋은 선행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자비보다 더 적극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비가 마음의 상태를 의미한다면 양선은 그 자비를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자비와 양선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양선이 빠지는 자비는 무의미하고 자비가 없는 양선은 온전하지 않습니다. 자비와 양선에는 하나님의 마음인 사랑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 하고, 자비와 양선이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오래 참음과 인내라고 하는 이 성령의 열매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서 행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과 화평과 기쁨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도 오래 참고 자비와 양선을 베풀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비록 다 아홉 가지 있지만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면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선한 마음과 선한 행동을 갖게 되고 자기의 내면에는 귀한 열매들이 만들어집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향한 인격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다음 주에 살펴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성령으로 따라 살, 살아갈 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인 이웃과의 관계에서 맺어지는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의 열매를 맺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